지금 거의 매일 중국의 군함과 폭격기들이 타이완 근처까지 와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무척 심각합니다. 그 첫 번째 출발은 우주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은 어떻게 될 거냐? 이 양안 전쟁에서 대규모 참전을 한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중국은 북한을 이용해서 강원 북부나 경기 북부에 수백 발의 방사포를 떨어뜨린다든가, 역으로 저는 굉장히 이상해요. 수많은 나라가 오 차 위기야, 전쟁이 날지도 몰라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태연하죠. 국가 안보적 시각에서 양안 관계를 들여다본다면 지금 엄청나게 위험한 상태입니다. 근본적으로 상대가 안 되죠. 예, 무력의 스케일과 그리고 그 파워가 너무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안 돼요. 중국에서 군함이 십육 소티 타이완 해협에 출발을 했고요. 그 바로 전날에도 폭격기 전투기에서 수십 대가 날아다녔고, 지금 거의 매일 이다시피 중국의 군함과 전투기, 폭격기들이 타이완 근처까지 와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뉴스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거의 매일매일 발생하는데 뉴스로 보도를 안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아무 일 없나 봐, 별일 없나 봐 이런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아닙니다. 만일에 북한의 전투기와 폭격기 수십 대가 우리 서해안 상공을 날라서 몇 시간을 날아다녔다고 하면은 우린 놀라겠죠? 그리고 그 뉴스가 있은 다음 날 이번엔 동해안 쪽으로 중국의 군함이 십수척이 남하를 했었다 그러면 또 놀라겠죠? 이게 뭐 거의 매일 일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가 하면 미국의 항공기와 미국의 군함이 작년 같은 경우는 거의 이백여 차례 대만 해협 사이로 들어와서 중국에게 시위를 했습니다. 제가 <laughs> 재밌게 생각하는 거는 보도가 안 돼요. 우리나라에는 뉴스로 안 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 걸 보도를 안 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중국과 타이완 사이의 해협에서 소위 중국, 대만, 미국 이 삼 개국의 그 군사적 긴장은 지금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제 입장에서는 요즘 중국하고 대만하고 어때요? 그러면 오히려 이게 참 약간 어이없다고 할까? 그냥 답변을 드린다면 무척 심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아, 뭐 중국 나쁜 놈들, 아, 미국 좋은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타이완이 중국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군함 한 척이라도 마련하려고 하고 전투기 한 대라도 마련하려고 했을 때 도와준 국가가 한 군데라도 있습니까? 미국과 유럽 국가, 뭐 일본 할 거 없이 아무도 타이완에 무기를 제공하거나 군사기술을 제공한 데가 없었어요. 그러니 타이완은 그동안 피 흘리게 노력하고 싶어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것밖에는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무기를 이제 공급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칠 년 전에 계약한 제블린 미사일 구매 계약이 지금까지 물건이 안 오고 있죠. 물건이 안 와요. 계약하고 계약금은 가져가는데 물건이 안 오고 있다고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와서 중국의 위협이 이제 가시화되니까 미국이 드디어 에프 십육도 팔아주고 에프 십육이 날아오고 이제 이런 현상이 있지만 일부 기묘한 무기만 도착해 있고 나머지들은 벌써 삼 년, 사 년, 오 년 됐어도 무기가 도착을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거기에 또 변수로 등장한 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을 해서 만들고 있던 무기가 원래 타이완으로 보내려던 게 다 지금 우크라이나로 가버려서 지금 타이완은 언제가 돼야 무기를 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중국이 어, 타이완한테 무기 팔면 너희하고 이제 그 장사 안 할 거야 이러니까 다 돈 벌기 위해서 무기 지원을 안 했죠. 어, 일단 그 저 같은 경우는 양안 전쟁이 아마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마 예측하지 못하는 전쟁이 될 겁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전격전, 그러니까 상대가 준비되지 않고 방심하는 상태에서 일으켜야지 이걸 뭐 뻔히 어, 이제 오겠네, 이제 쳐들어오겠구만, 이런 상태를 만들고 할 수 없어요. 시기와 방법만 달라질 수 있을 것이지 충돌 자체는 지금 피하기 어렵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좀 방대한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고 있냐고 물으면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양안 전쟁은 당연히 미국으로부터 출발하지 않고 중국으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그죠? 전쟁을 일으키는 건 중국이 될 것이고, 그러면 제일 큰 시나리오 변수는 미국이 개입할 거냐 안 할 거냐. 근데 미국은 개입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그 다음을 우리가 잘 안 묻는 것 같아요. 미국이 개입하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어느 정도 개입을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그 구체적으로 지금 나오는 얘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미국이 개입하면 어떤 규모로 개입할 것 같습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이 뭐 항공모함도 여러 척 끌어다 오고 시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규모의 전력이 투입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시나리오죠. 그런데 그거는 중국과 싸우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중국이 처음부터 싸울 생각을 하지 못하게 그렇게 압박하는 수준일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실제로 그 중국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규모의 공군력과 해군력을 동원해서 타이완 해협을 넘어 공격해 온다 그러면 과연 미국이 그렇게 대규모 전력을 동원해서 싸울 것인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계속 대통령을 한다면 아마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조금 기다리면 미국도 대통령 선거를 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지, 그 다음 대통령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우린 모르잖아요. 중국은 아마도 비정규전 그리고 드론 내지는 우리가 여태까지 동원하지 않았고 접하지 않았던 무기 위주로 타이완을 공격할 가능성이 크고, 그 첫 번째 출발은 우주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지구 궤도상에 떠 있는 여러 미국의 군사위성 그리고 스타링크 같은 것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조치부터 시작을 해서 전쟁이 시작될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 미국은 아마도 주로 공군력을 사용을 하고 해군 같은 경우에 이제 항공모함을 이용한 공군력 투사를 하려 하겠죠.
여기에 아마도 일본이 그 보조적인 역할 그런 것으로 적극적인 참여를 할 것이고, 우리 입장에서 가장 관건이 되는 건 한국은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만일 한국이 미일한 군사협력에 동의를 하게 된다면 이 양안 전쟁에서 대규모 참전을 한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중국은 그걸 감안해서 이 양안 전쟁 일으키기 직전에 북한을 이용해서 한반도에 상당한 규모의 군사적 소요 사태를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강원 북부나 경기 북부에 수백 발의 방사포를 떨어뜨린다든가 뭐 이런 사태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한반도에 있는 오십만 한국군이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주한미군도 움직이기 어렵게, 예, 그렇게 만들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 중국의 꼬봉이 돼가지고 중국의 명령을 하면 북한을 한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북한이 지금 안정적인 상황에 있으면은 그런 말을 들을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그런데 북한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태고 특히 정권이 불안하고 이런 상황이라면, 그런데 압박은 막 받고 있고 그런 상황이라면 중국이 얼마든지 카드를 흔들어 볼 수 있다고 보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를 동원해서 북방사도 쪽에 러시아의 해군력과 공군력을 투사하고 그쪽에 군사력을 보냄으로써 일본이 자위대 전력의 상당 부분을 양안전쟁으로 보내지 못하고 북방사도에 대한 방위에 집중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을 도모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전쟁이 발생하면 참전하겠다고 이미 그 공언한 국가가 캐나다, 호주, 영국이고요. 그리고 이제 짱을 봐서 군대를 보내겠다고 한 게 이제 프랑스와 독일입니다. 가장 큰 계기가 됐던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전쟁을 하고 나서 그 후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압박을 하면서 점점 더 증가를 했고, 절정에 다다른 게 이제 낸시 펠로시 당시 하원 의장이 타이완을 방문했을 때, 그때 전 세계가 오 차 양안 위기라고 해서 굉장히 그 떠들었는데 우리나라는 그거에 대해서 보도 하나도 별로 안 했어요. 역으로 저는 굉장히 이상해요. 미국, 유럽, 일본 수많은 나라가 오 차 위기야, 뭐 전쟁이 날지도 몰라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태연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봐요. 우리가 하도 북한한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뭐 미사일 날리고 비행기 날아다니고 군함이 왔다 갔다 해도 그런가 보다, 지금 이렇게 그 마비가 돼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한국은 준비를 하고 있는가? 조금은 대책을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지금 가고 있는가? 예, 저는 그게 이제 제가 한국에 갖는 큰 저 자신의 의문입니다. 저는 오히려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번 한 분 한 분 좀 판단을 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일 아이, 잘 준비하고 있을 거야 라는 것이 우리 모두의 믿음이라면 그렇게 저도 믿고 싶고요. 그게 아니고 어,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 이거 뭔가 준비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을 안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좀 여러 가지로 그 여론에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우리나라가 이런 그 상황에 대한 대비에 나서도록 예, 그렇게 좀 힘을 보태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미디어, 언론 미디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제가 아무것도 아닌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막 이렇게 중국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그 상황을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좀 이런 위기의식을 좀 일으켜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거든요. 어떻게 할 건지를 우리가 모르고 있는 상태인 게 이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같이 공격을 하는 건지, 원점 타격 이러고 끝나는 건지, 아니면 밀고 올라가는 건지. 근데 원점 타격 이렇게 한번 타격했는데 북한이 그거 받고 다섯 개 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escalate가 되는 건지, 여기에 어떤 그 치킨 게임이 될 가능성은 없는 건지, 그러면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한계 포인트는 어디까지인 건지, 그렇게 될 경우에 우리 주가가 폭락을 하고 사회가 불안정이 되는 것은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 등등 우리에게 계획이 필요하겠죠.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그 전문가라고 할까요? 미국의 고위직 정보계통에 있는 분들도 다 이제 추정치를 내는 게 있었어요. 아니, 부정적인 건 틀림없고 그 임팩트가 상당할 것임에도 틀림이 없는데, 그래서 지금 미국이 공급망 대비를 하자고 지난번 그 히로시마 지 세븐에서 여러 유럽 열강들하고 같이 합의도 이루었잖아요. 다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공급망의 의존이고 뭐를 떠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수입도 해와야 되는 나라고 수출도 많이 해야 되는 나라여서 글로벌 공급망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는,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많이 받는 나라인데, 지금 다른 나라는 공급망 탄력성을 위해서 서로 얼라이언스를 맺기도 하고 동맹을 맺기도 하고 모니터링 체계를 같이 갖추기도 하고 이러고 있어요. 막 부단히 움직이고 있는 거죠. 우리는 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정부가 이 공급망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뭘 한다 소리 들어보신 적 있어요? 그러면 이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서 다른 나라와 어떤 식으로 협력한다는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네, 저도 없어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우선 어, 우리 그 정부가 뭐라도 좋으니 그게 좋다 나쁘다에 대해서는 뭐 비난하지 않을 테니 뭐라도 내놓아 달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계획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양지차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에 정부가 우리는 이렇게 대응한다, 전략과 계획을 제시해주면 그것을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아, 그걸 못 믿겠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동의하는 사람은 그 계획에 의해서 실천을 하실 것이고, 야, 이건 미흡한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나름대로 그러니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 우리 회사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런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가 됐든 좋으니 보여다오. 이것이 이제 제 의견입니다. 우리나라의 장점은 국민들이 한 번도 정부가 큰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믿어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위기가 닥치면 우리 국민들이 모두 네, 그럴 줄 알았어 그러면서 국민들이 나와서 해결을 해왔죠. 근데 이번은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알고 있어야 할 것을 알고 있지 못하고 판단해야 될 것을 판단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채널을 통해서 이런 양안 전쟁의 위험성, 여기에 우리 한국이 휘말릴 위험성을 말씀드리고 그 임팩트가 굉장히 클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은 분들이 해봐 주시기를 이렇게 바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여달라는 겁니다. 그걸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책상 위에서 아, 미국이 이러지 않겠어? 뭐 중국이 저러지 않겠어? 이런 것들은 좀 그런 진지하지 않은 생각나는 대로의 그 시나리오는 사실 지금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중국의 시각에서는 대만을 탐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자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타이완은 원래 내 땅이에요. 내 소유의 땅인데 일부 중국 시각에서 몰지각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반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너희는 왜 타이완을 싫어하니? 뭐 이런 얘기 질문이 중국 쪽에서 들을 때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질문인 거죠. 타이완을 꼭 가져야 되겠어? 이것도 중국 입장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질문인 거고요. 그래서 중국이 계속 해오는 얘기가 있죠. 너희들은 왜 남의 집 일에 참견을 그렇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시진핑 주석의 개인적인 야심, 개인적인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타이완을 공격하거나 도모하려 한다고 보는 것은 현실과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중국의 타이완 통일은 최근에 와서 갑자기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결정한 게 아니고요. 중국 공산당이 국가 전략 차원에서 지난 세기부터 전략을 세우고 계획을 세워서 한 발 한 발 진행을 해서 오늘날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마치 웬만하면 그만두지, 뭐 그러면 그만둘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아서는 안 될 겁니다.
강남의 재건축이 많은 이유가 신도시 개발을 했기 때문에 많은 거고요. 이 많이 나올수록 사업성은 굉장히 좋다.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실 때 전세 대출에 대한 정부의 양태를 잘 봐야 돼요.
성실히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는 어려운 경우가.